안녕하세요. 목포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 이상찬 단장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팬데믹 속에서도 오징어 게임을 통해 한국 놀이문화가 세계적으로 열풍을 일으키는 걸 보면서 위기가 기회라는 말을 실감합니다. 링크 삼 점 영을 준비하는 시기에 열리는 산학협력 엑스포에서 여러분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목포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은 세상을 혁신하는 대학의 힘, 엔진플러스를 브랜드로 하여 다음과 같이 힘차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첫째, 창의융합 교육입니다. 학생들의 역량을 진단할 수 있는 취업 엠알아이와 주문형 현장 실습을 통해 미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둘째, 산학 동반 성장입니다. 산학 연관이 참여하는 해상풍력 아이씨씨 등을 통해 지역산업을 성장하게 하는 산학협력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셋째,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창업 생태계 구축입니다. 메이커 스페이스와 스튜디오 등을 이용한 디지털 창업을 통해 학생 창업 및 교육과 매출 확대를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넷째, 지역 혁신과 협력 거버넌스 구축입니다. 산학협력 민관 협의체를 통해 지역사회의 문제를 찾아내고 함께 해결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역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한 관광상품 개발 및 판매 등을 통해 지역사회 및 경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목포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은 앞으로도 대학과 기업, 지역사회를 연결하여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허브의 역할을 충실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링크플러스 사업단 화이팅!